예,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는 귀와 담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의 말씀으로만 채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소위 말하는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사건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많이 기억되는 말씀, 음, 그리고 목사님들이 설교하기를 가장 즐겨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 년 신앙생활하면 오병이어 설교는 스무 번 듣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일 년에 두 번을 들어야 되는데요. 아, 제 기록을 살펴보니까 재작년 이천십칠 년 일월 달에 이 본문으로 설교했던 기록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감사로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었는데요. 기억하십니까? 예, 여기는 인간만 있지 신은 한 명도 없습니다. 기억을 못 하실 것이고요. 그때하고는 좀 다른 각도에서 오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마디, 그러니까 십사 장 십삼 절 <clears throat> 이 이야기의 첫 마디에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셨다. 예수께서 들으셨다. 무엇을 들으셨나요? 무슨 얘기를 들으셨을까요? 그 앞에 십사 장 십이 절에 가면 그 제자들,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요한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죽었어요. 참혹하게 살해를 당하고 장례를 치른 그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요한의 죽음에 대한 소식을 예수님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이 이렇게 죽었다라고 하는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음이 편하실 이유가 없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이 죽었다고 하는 소리를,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떠나셔서 따로, 여기 따로가 중요하죠. 사람들을 다 제쳐놓고 사람들을 물리치고 따로 빈들에 들어가셨습니다. 빈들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고 있는 땅이 아닌 광야를 의미하고요.
어, 제 기억으로는 우리나라에는 빈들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빈들이 없다고 봐야 되고요. 이스라엘에 가면은 일 년에 비가 거의 오지 않는, 짐승은 살 수 있어도 사람은 살 수 없는 땅이 있는데, 아, 그곳을 빈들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혹은 광야라고도 말하는데요. 빈들에 가셨다 들어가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따로 빈들에 들어가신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의 마음이 편치 않으셨기 때문에 그랬을 겁니다. 세례 요한의 죽음의 소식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가슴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으셨을 거고, 또 사역도 좀 정리를 하고 뭔가 좀 생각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할 이유가 있으셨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따로 사람들을 피해서 이제 빈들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빈들에 들어가서 좀 혼자 있고 싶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식을 들은 무리들이 여기저기서 걸어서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거기서부터 시작이 되어집니다. 십사 절에 <laughs> 보면 예수께서 나오셨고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 중에 있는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또 다른 복음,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제외한 누가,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도 똑같이 이 기록이 실려져 있는데요. 이 사복음서 전체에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이 오병이어 기적만 네 군데 똑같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만큼 중요한 이야기라는 뜻이지 않겠습니까? 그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도 전하시고 병자도 고쳐주시면서 시간이 흘렀습니다. 때가 저물어서 저녁이 되니 이제 제자들이 걱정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걱정을 하기를 시작하죠. 때는 저물어 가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 지금 여기는 빈들인데 사람들을 좀 보내서 마을에 좀 보내가지고 뭐 좀 먹어, 먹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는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생각이 좀 다르셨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제자들이 여기저기서 이제 먹을 것을 구해 오지 않습니까? 먹을 것을 구해 왔는데 구해온 물건이 먹을 거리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 손바닥만한 떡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었는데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가 두 마리였었습니다. 어, 빌립이라고 하는 제자는 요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은 그 상황에서 계산을 재빠르게 하지요. 그래서 아, 주님, 이 사람들을 다 먹이려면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합니다라는 계산을 해냈습니다. 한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노동자가 하루 일해서 버는 품삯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얘기는 노동자가 이백 일 동안 벌어야 되는 돈이니까 거의 일 년 연봉에 해당되는 돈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돈도 없거니와 그 돈으로 가서 물건을 사올 수 있는 시장이 있을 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하는 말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입니다 라고 하죠. 정확히 읽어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coughs> 이 말씀을 좀 더 생동감 있게 읽으려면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주님, 우리가 가진 것은요, 고작해야 기껏해야 떡 다섯 개뿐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 뿐입니다. 여기에 뿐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 낱말이 아주 중요하죠. 고작해야 이런 뜻입니다. 아무리 다 긁어 모아봤자 우리가 모을 수 있는 것은 고작해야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그것을 가져오라고 명하시고 제자들에게 명하시기를 잔디에 좀 앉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셨다. 이제 식사를 할 수 있는 준비를 시키시는 거죠. 마치 배급을 타기 위해서 일렬로 쭉 줄을 서라고 하신 게 아니라 잔치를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잔치를 하듯이 이렇게 듬성듬성 그룹을 져가지고 사람들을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시고 십구 절에 보니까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 감사 기도를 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계산을 하실 수 있습니까? 떡 다섯 개로 열두 제자에게 나누었으면 한 제자에게 떡이 몇 개씩 돌아갔을까요? 물고기 두 마리를 열두 제자에게 나누었으면 제자 한 사람당 물고기는 몇 마리씩 돌아갔을까요? 계산을 해보시라니까요. 종이를 꺼내서라도 한번 계산을 해보시죠. 사람은 열두 명이고 그리고 떡은 다섯 개면 제자 한 사람당 떡은 몇 개씩 돌아갔을까요? 탁 떨어지지가 않나요? 어떤 어린아이가 이 계산을 이렇게 했습니다. 목사님, 제자 한 사람당 떡이 엄청나게 돌아갔을 겁니다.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박수를 쳤습니다. 그 제가 그 신학생 때 우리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 말을 애들한테 물었더니 계산해보라 했더니 어떤 아이들은 열심히 계산해가지고 제자 한 사람당 떡이 반도 못 돌아갔습니다. 계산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어떤 아이들은 물고기 어느, 어느 제자는 물고기 머리 부분, 몸통 절반, 누구는 꼬리 부분을 떼어갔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아이의 믿음은 뭐냐면 어차피 오천 명이 먹는 거니까 처음부터 광주리에, 제자들의 광주리에는 수북하게 담겨서 나갔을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여러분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게 참 많이 있는데요. 자, 결론부터 미리 얘기할게요. 제자들이 나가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니까 다 배불리 먹고 남은 것이 열두 광주리였었다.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대충 어림잡아 봤겠죠. 보니까 그 떡을 배불리 먹은 사람들이, 물고기를 배불리 먹은 사람들이 여자도 빼고 어린아이도 <clears throat> 제외해서 보니까 남자만, 장정만 몇 명이었다? 오천 명이었다. 여러분의 믿음을 시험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 오만 명이 있었으면 먹었을까요? 못 먹었을까요? 오만 명이 있어도 다 먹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지요. 자, 이 이야기를 우리는 문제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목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뭐가 문제일까요? 두 가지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먹을 게 없다는 겁니다. 자, 어떤 행사를 주최하는 그 주최 측 이벤트 회사에서 행사를 준비했는데 생각보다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래서 행사장이 터져나갔습니다. 그런데 주최 측에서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시간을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식사 시간을 넘기고 말았습니다. 그냥 돌려보내자니 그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이 배가 고파서 굶을 것 같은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coughs> 사람이 너무 많이 모였다. 그리고 먹을 것이 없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자, 제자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이랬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사람들 오라고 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람들 초청장 보낸 것도 아니고 지네들이 알아서 좋아서 왔는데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제공해야 될 이유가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행사를 접고 이 사람들을 돌려보내서 각자 알아서 먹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도록 합시다. 이것이 제자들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판단은 다르셨죠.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먹을 것을 주자. 그랬더니 제자들 하는 말이 떡이 다섯 개밖에 없고 물고기는 몇 마리? 두 마리 밖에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다르셨죠. 자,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저는 말씀 읽을 때마다 요즘 들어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사 절 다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예, 여기에 보면 네 가지 동사가 등장을 하는데요. 예수께서 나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피하신 게 아니고요, 도망가신 게 아니고요, 사람들이 오자 사람들을 향해서 나오셨다. 두 번째는 큰 무리를 보셨다. 회피하신 게 아니라 큰 무리를 보셨다. 세 번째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병자들을 고쳐주셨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도 사랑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은 그들을 마다하지 않으셨고요. 사람들을 마주 대해 주셨고 두 팔 벌려 환영해 주셨고, 제자들은 우리가 할 이유가 없다라고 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우리가 먹이자라고 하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리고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가지시고 십구 절에 하늘을 우러러 축사를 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문제는 이거죠. 우리 주님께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고 한다면 뭐라고 기도하셨을까? 문자 그대로 말하면 감사의 기도라는 뜻입니다. 그럼 뭐라고 기도를 하셨을까요? 우리 구역 모여서 한번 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이 꺼내놓으시고 예수님의 기도를 한번 실제로 한번 뭐라고 기도하셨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기도하셨을까? 자, 축사라고 했으니까 감사의 기도가 먼저 나오셨겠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제가 상상해서 적어본 건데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을 가지고 저녁 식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식사 감사 기도하실 때 뭐라고 하세요? 그 다음에 음식을 제공하는 이들을 축복하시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해요? 음식을 먹는 저희들로 건강하게 하시고 남은 시간도 주의 뜻 가운데 승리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기도가 달랐을까요? 글쎄요, 저는 그렇게 차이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떡과 물고기를 드시고 기도했으니까, 또 하늘 우러러 기도하셨으니까, 뭐 우리처럼 이렇게 뭐 두 손 모으고 막 무릎 꿇고 막 주여 믿습니다 그런 기도는 아니시고, 그 당시 유대인들의 기도는 하늘을 보고 두 손 들고 기도하는 건데요. 하늘을 우러러 바라보시면서 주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음식을 먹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자, 이 기도입니다.
이 문제를 풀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여기서 세 가지가 등장하는 거죠. 자, 내일 모레 글피, 수요일 날이 성회 수요일입니다. 성회라고 하는 말은 거룩한 재의 수요일이라는 뜻이죠. 옛날 유럽의 중세 교인들은 성회 수요일이 되면은 진짜로 나뭇잎을 태워가지고 재를 만들어서 그것을 온통 몸에 뒤집어 쓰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성회 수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사십 일 동안 주일을 빼고 사십 일 동안을 사순절, 사 곱하기 십, 사순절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사순절의 마지막 주일까지 포함하면 사십육 일 정도가 되는데 마지막 사순절의 끝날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이 사순절에 우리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돌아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그동안 예수님처럼 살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이제부터는 예수님처럼 살겠다고 하는 거룩한 결단의 시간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셨을까요? 제자들은 돌려보내자고 하고 제자들은 우리에게 책임이 없다고 회피하고 있지만은 예수님은 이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이 달리 다른 방법이셨습니다. 첫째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환영하셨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문제가 터졌을 때 예수님은 누구처럼 도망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문제를 직면하시고 용감하게 도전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지난주까지 삼 주를 연속해서 요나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 요나는 도망치는 대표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 문제가 터지니까 나 하나 죽으면 그만이지 하고서 바다에 던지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요나였었습니다. 이거는 문제를 회피하는 거죠. 도망치는 거죠. 하나님 얼굴을 피해서 도망치고 문제가 터지고 자기에게 이목이 쏠리니까 그래 나 하나 죽으면 끝이지 하고서 자기 하나 바다에 던지라고 했던 사람이 요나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몰려들자 십사 절 말씀처럼 나오셨고 큰 무리를 보셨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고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그리고 그들을 먹이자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먹을 것이 부족했을 때 예수님은 자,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것부터 가지고 오라. 우선 예수님은 가용할 수 있는 것을 동원하셨다라고 하는 거죠. 부족한 것을 셈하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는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필요합니다라고 부족한 재정을 이야기하고 부족한 환경을 이야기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조목조목 따지고 있지만은 예수님은 그런 얘기하지 아니하시고 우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십니다. 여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극명하게 갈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요, 시험, 시험을 볼 때 어떻게 문제를 푸는지 아십니까? 한 문제 다 풀고 그 다음 문제 풉니다. 근데 성적이 안 좋은 아이들은 한꺼번에 여러 문제를 풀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받아놓고 이 문제 어떻게 푸냐고 한숨부터 푹 쉽니다. 성적이 좋은 친구들은 한 문제씩 한 문제씩 풀어가면서 마지막까지 채워나가지 않습니까? 음, 제가 얼마 전부터 저희 집에 걸어서 올라갑니다. 저희 집이 십이 층입니다. 십이 층을 걸어서 올라가는데 처음에는 좀 힘든데요. 그냥 한 층씩 한 층씩 올라간다고 마음 먹고 한 층씩 한 층씩 그냥 올라갑니다. 근데 정말 감사한 것은 새벽기도 마치고 한 여섯 시 반, 일곱 시쯤 올라가면 아직은 컴컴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제가 올라갈 때 조명을 밝혀주십니다. 한 층 올라갈 때마다 불을 탁, 탁 비춰주시고 제가 떠나면 불을 또 탁, 탁 꺼주십니다. 근데 올라갈 때 처음에는 힘들었습니다. 이거 언제 올라가나 그러다가 마음을 고쳐 먹습니다. 한 층씩 올라가자. 그리고 한 층씩 올라가니까 올라가다 보면 열두 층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사다리를 한꺼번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떻게 올라갑니까? 하나씩 하나씩 올라가는 거죠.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은 하나씩 하나씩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풀어나갑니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부족한 예산을 들먹거리고, 그리고 우리에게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부족한 것을 셈하다가 푸념하다가 끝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우선 가용할 수 있는 자산부터 동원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래도 부족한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됩니다. 보세요. 예수님 세 번째 어떻게 하셨습니까? 첫 번째는 문제가 왔을 때 도전하셨고 도망치지 않으셨고, 두 번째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우선 먹을 수 있는 거 음식부터 모으기를 시작하셨고, 세 번째는 그래도 모자라니까 예수님은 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거죠. 우리의 최고의 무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모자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다 아는 거 아니에요. 주님, 제가 이만큼 했는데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세요. 제가 하느라고 했는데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기도입니다. 예수님도 기도하셨습니다.
우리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보여주시는 세 가지 방법은 우리가 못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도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은 명령 한마디만 내리시면은 열두 명 더 되는 군사들을 불러 모으실 수 있고요. 메추라기를 만나를 땅바닥에 깔려, 깔도록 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아니, 예수님은 돌에게 명령해가지고 떡이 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떡을 가져와라 하고 제자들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너희도 나와 같이 할 수 있단다. 이 말씀을 하시고 싶었던 것 같아요. 만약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으면 재미없었을 것 같아요. 주님, 식사 때가 됐는데 먹을 것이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라고 해서 예수님께서 괜찮아. 내가 다 손 써놨어. 어떻게, 아, 너희들은 몰라도 돼. 내가 다 손 써놨다니까. 근데 가보니까 사람들이 아, 나 우리 배불러요. 안 먹어도 돼요. 금방 여기 눈앞에 떡이 있어서 그냥 주워 먹었어요. 이렇게 그냥 했다면 정말 재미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죠. 너희들도 이렇게 해야 돼. 사람들이 찾아와서 도망가면 안 돼. 문제가 터져서 도망치지 마. 없는 거 따지지 말고 우선 있는 것부터 계산해가지고 있는 것부터 모아가지고 그것 가지고 일을 시작해. 그리고 모자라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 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예수님은 꾸미셨어요. 날이 저물 때까지 말씀을 가르치셨고, 아니 예수님께서 날 저무는 걸 모르셨겠습니까? 날이 저물도록 예수님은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고, 돌려보내야 됩니다라고 말하는 제자들에게 야, 우리 있는 거 다 가지고 와봐라고 부탁하셨고, 그걸 가지고 기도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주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너희들도 나처럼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도망치지 말고 과감하게 마주대한다. 문제가 발생하면 할 수 있는 조-, 없는 조건을 조목조목 따지지 말고 당장 동원할 수 있는 것부터 찾아내자. 무엇이 있어야 하고 얼마나 있어야 되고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당장 동원할 수 있는 것, 당장 가용할 수 있는 자산을 가지고 나와라. 물론 턱없이 부족하다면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라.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들 가정을 심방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의 제목을 적어내셔요. 근데 어떤 분들은 참 이쁜 기도 제목을 적어내셨어요. 그러다 이렇게 적으신 분들이 계셔. 하나님, 큰 믿음 주시옵소서. 아, 그런 기도 제목 볼 때마다 목사의 마음이 뭉클하잖아요. 이분이 부도, 귀도 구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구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런데 적기는 그렇게 적었는데 행동은 그렇게 안 하는 건 좀 화가 납니다.
집에 심방 가보면 이제 이렇게 요만한 탁자 위에다가 헌금을 준비하고 기도 제목을 적어놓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티비는 켜놨어요. 티비에서는 아이돌들이 막 춤추며 난리를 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큰 믿음을 원하신다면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하십시오. 티비를 끄고 성경을 펼치시면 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주님 사랑 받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 주십시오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주님 사랑 받기를 원하시면은 기도의 자리에 동참하시면 돼요. 이 험한 세상 믿음으로 이기고 싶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계시다면 당연히 그렇게 기도하고 살아야 되죠. 그러면 세상 유혹을 물리치셔야 됩니다. 당장 오늘 오후에 있는 이단 사이비 대책 세미나부터 여러분 자리를 차지하셔 앉으셔야 돼요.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뭐 큰 주 안에서 큰 일 하고 싶습니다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니까요. 우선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 첫 계단부터 올라가면 되잖아요. 해외 선교, 여러분 집 안에 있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셔야 됩니다. 해외 선교, 그렇다면은 당장 여러분 손 안에 있는 전도 대상자 카드에 전도해야 될 불신자들의 이름을 적어놓고 출발하십시오. 제가요, 해외 선교도 하고 싶은데요, 지금 당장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뭣도 하고 싶은데 이게 모자라고 저게 모자라고 한다면서 푸념하지 마시고요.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보고 싶은 티비 드라마 앞에서 과감하게 오프 스위치를 누르고 성경 말씀을 펼칠 때에 주의 은혜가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피곤하고 지쳐있지만 그래도 주님 앞에 기도하려고 부지런히 달려나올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멀리 갈 것 없이 집 안에서부터 복음을 증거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살아있는 전도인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일어나십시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사십구 장을 찬송합니다.